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캬! 오늘은 제가 이렇게 캬! 하고 시작하는 것처럼 라이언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이언, 여러분, 라이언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보셨죠? 진짜 미친 듯이 귀엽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제품이 나올 수가 있어? 나 이제 콜라보에는 절대 마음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고 했는데 바로 흔들렸어요. 여자 마음 원래 갈대고 그런 거잖아요. <laughs> 오늘 라이언 준비해봤는데요. 어때요? 캬! 캬! 시작해볼게요. 캬! 캬! 이건 헤어 퍼프인데요. 아, 여러분 사실 이거 진짜 필요하지 않나요? 아직 어리다고 안 필요하다고 말할 건 안 돼요. 왜냐면 <laughs> 예전에 저도 진짜 머리숱이 이만큼 있었어요. 이만큼. 이건 좀 거짓말인데 아무튼 <laughs> 이만큼 있었는데 처음에는 하얀 요런 뽀송뽀송한 퍼프인데요. 이걸 이렇게 큰일 날 뻔했어. 오늘 영상 안 끝날 뻔했어요. 이거 평생 동안 <laughs> 두들기기만 할 뻔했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면 요 내장 마개가 있대요. 아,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쵸 여러분? <gasps> 엄청 많이 묻어있어요. 자, 이렇게 닫으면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르마 여기 다 요 정도는 있죠. 사실 머리 묶으시는 분들이나 가르마 타시는 분들은 점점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럴 경우에 가르마를 바꾸는 것도 방법이지만 가르마를 바꾸면 이쪽이 또 그렇게 <laughs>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꾸지 말고 요거를 뿌려볼게요. 천천히 소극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럼 안 올라와. 오! 야! 보이세요? 가르마만 차 보여도 10년은 젊어 보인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고등학생이면 요거 톡톡톡 해주면 중딩돼요. <laughs> 그렇게 젊어 보일 수 있으니까 우리 요거 잊지 말고 꼭 톡톡톡 해주는 거 해요. 아, 난 이 제품은 대만족이야. 아! 바디워시랑 바디로션인데요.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저는 이거 그냥 <laughs> 놓고 쓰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뚜껑이 흰색은 워시, 파란색은 바디로션이에요. 요거 이렇게 보면 요렇게 여러분 투명해요. 전 향에 민감한데요. 우유랑 약간 시어버터 향이 이렇게 좀 믹스된 건지 모르겠지만 제 맘엔 안 드는 향이에요. 저는 좋은 생각을 했어요. 바로 이 PD에게 <laughs> 이거를 하루에 목욕 3번씩 하라고 짝짝짝짝 쓰라고 해서 다 쓰게 한 다음에 여기 안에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을 넣어서 쓰는 거예요. 엄청 좋지 않나요? <laughs> 이거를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 이 PD는 이런 향을 좋아할 거야. 난 알아. 그 다음에 요거는 바디 로션인데요. 자, 요렇게 하얗습니다. 근데 이거 요렇게 발라보면 되게 촉촉하거든요. 향에 민감해서 저는 향 때문에 조금 싫긴 한데 느낌은 좋아서 사실 향만 아니었으면 나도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은 좀 드는 제품이에요. 다음엔 제가 좋아하는 향긋하고 시원한 그런 라임 향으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laughs> 다음은 진짜 정말 짱 귀여운 제품인데요. 이거는 진짜 내가 안 써도 나는 한 5개 이렇게 해갖고 내 얼굴에 이렇게 땅땅땅땅땅 <laughs> 박아놓고 싶은 그런 제품인데요. 짜잔! 보이십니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라이언 모가지를 잡아서 이렇게 돌리면 케이스가 나오고 라이언 뚜껑은 이렇게. 수분크림이 근데 척척한 느낌이 드는 크림도 많고 흡수가 좀 빨리 안 되는 제품도 많은데요. 얘는 이렇게 발라보면 흡수 되게 빨리 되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향긋한 그런 과일 같은 달짝지근한 그런 향이 살짝 또 돌아요. 그래서 요건 좀 마음에 들어요. <laughs> 겨울에 건조해지잖아요. 그럴 때 여기 볼 부분 같은 데만 미리 먼저 발라놓고 보습해준 다음에 화장하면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제부터 색조가 시작됩니다. 와! 쿠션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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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 않나요? 이건 그냥 귀여우니까 가지고 있어야 돼. 이거는 진짜 만약에 내가 이걸 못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너무 후회할 것 같지 않나요? 난 그런데 원하는 타입으로 쿠션 제품은 골라서 넣을 수 있더라고요. 저한테 좀 잘 맞았던 닥터 벨머 제품 쿠션 리필이 있어가지고 껴볼게요. 아, 된다. 이렇게 완전 잘 맞아요. <laughs> 이건 진짜 가져야 돼. 이건 안 가지면 평생 후회할 각입니다. 더페이스샵 미니 메이크업 바 01 달콤 톤업 바. 아까 로션을 발라서 그런가? <laughs> 이렇게 민트랑 핑크랑 블루. 일단 민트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녹색이에요. 녹색. 홍조가 사라지는 것 같이 뽀얘 정도에서 끝납니다. 여기까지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핑크 느낌은 예쁘죠? 되게 애기애기한 요런 뽀얀 그런 핑크 컬러인데요. 요걸 바르면 와, 나는 정말 <gasps> 생기가 끝장이야 이런 느낌이 나는데요. 화사하게 해주고 싶은 분들은 요런 핑크를 바르면 좋은데요. 그냥 요것도 딱 중간 정도예요. 블루도 요렇게 보면 약간 파란색 느낌이 도는 그런 블루 느낌이에요. 블루는 바이올렛 쪽으로 보면 되는데 바이올렛 같은 경우도 피부를 창백하게 좀 하얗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데 화이트한 느낌을 많이 살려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못 쓰겠어 이런 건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전체적으로 와, 각자 하나의 기능이 엄청나네 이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프라이머 기능이 된다고 해요. 근데 그건 기분? <laughs> 정신적 승리를 얻으신 분들에게는 프라이머 기능이 나타날 거고요. 저처럼 이렇게 그냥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는 사람에게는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03 볼륨 커버바인데요. 일단 요거 컨실러, 듀얼 베일 컨실러를 워낙 잘 쓰고 있어서 요것도 기대하고서 쓰는 컨실러인데요. 생각보다 커버력도 있고 너무 건조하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좀 단점이 있다면 모공 끼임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모공이 좀 많이 넓으신 분들이나 모공이 두드러지시는 분들은 좀 끼이지 않게 잘 펴발라야 되는 거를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프라이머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이 쉐딩 제품이에요. 사실 저는 크림 쉐딩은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컬러가 생각보다 예뻐요. 붉은기가 없어요. 펴바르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섹시한 건강미? 초콜릿걸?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하이라이터 제품인데요. 이거는 사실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저 아직 하이라이터를 안 했습니다. 쫑쫑쫑. 핑크펄이라는 건 벌써 느낌 오시죠? 이렇게 밀면서 바르면 베이스 다 닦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여기 남은 양은 이마 살짝 할게요. 가장 튀어나오는 곳에 바르면 되지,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죠? 근데 그거 아니에요. 하이라이트는 어디에 발라야 되는지는 나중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내가 스포하는 중. <laughs> 코에 하이라이트 들어갔나요? 크림 하이라이터라고 해서 쾅쾅쾅쾅 박히는 느낌도 없고 되게 자연스러워서 생각보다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처음에 베이스 할 때 살짝 믹스해서 사용해주시면 광나는 피부 표현으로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제가 이 두 제품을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이 있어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좋은 점은 얘네 6개를 다 이용하지 않고 이거 3개랑 이 톤업 바 중에서 한 가지 컬러만 사용해도 베이스가 다 끝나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정말 편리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 어디 나다니고 이럴 때 베이스 제품 가져가기 불편할 때 요거 이렇게 딱 넣어가면 되게 간편하고 좋잖아요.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 제품은 아니고 이 제품에서 컬러가 하나밖에 없어요. 피부톤이 너무 다른데 요거 한 가지 컬러로만 하다 보니까 피부가 내 톤에 맞춰서 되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다음은 미니 메이크업 바 02 생생 치크바인데요. 요거는 핑크랑 코랄이랑 레드가 있습니다. 제가 볼터치 또 안 하고 왔잖아요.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지금부터 발라볼게요. 코랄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콩콩콩콩 두드릴게요. 이때 빨리 해줘야 돼요. 근데 이게 또 원하는 정도까지 올리려면 계속 발라야 돼요, <laughs> 여러분. 원래 한 번에 만족할 수가 없어요. 이 PD 어때?
좋네요.
아, 남자들이란. <laughs> 정말. 이번에 핑크와 레드 중에 뭘 발라볼까요?
레드요.
예. Yeah. 생각보단 컬러가 연하게 나오거든요? 아, 이건 좀 너무 빨간데? 이 PD 너무 빨개. 내 취향인데? 이쪽은 살구, 이쪽은 레드. 여러분 어때요? 빨간 게 낫지 않아요? 사실 처음 나왔을 때부터 너무 기대했던 세 가지인데 좋네요. <laughs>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핑크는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좋은 딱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살구는 약간 여리여리하게 청순미 가득한 언니처럼 할 수 있고, 또 레드는 조금 발랄한 그런 언니? 나 오늘 약간 하이 텐션인 언니들? 요거 하나면 다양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짠! 모노팝 아이즈 02 단풍놀이 후드 라이언이라는 요 섀도우 팔레트예요. 약간 단풍놀이 같이 좀 빨간색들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첫 번째 컬러부터 보여드리면 밝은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눈을 한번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좋더라고요. 좀 눈가가 환해지면서 색조가 훨씬 예쁘게 올라가거든요. 요거 약간 고가에서 나오는 건데 요렇게 또 넣어주고 센스 있다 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컬러는 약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렌지 컬러예요. 골드 느낌이 약간 나는 오렌지라서 진짜 귀엽고 상큼하고 예쁜 컬러인데 지금 왜? 저는 이 컬러는 요즘에는 좀 안 쓰지 않을까? 이 컬러는 이제 말 안 해도 알죠, 여러분? 제가 러브하는 컬러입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게 왕자님이 이렇게 딱 뽀뽀를 하면서 눈이 뜨는 그런 컬러랄까요? 단순히 말린 장미라면 약간 식상할 수 있었지만 거기에 이렇게 딱 핑크빛 혈색을 넣어주니까 진짜 대박! 아까 말을 못했는데 볼터치로 넣어도 짱짱! <laughs> 4번 컬러는 딱 봐도 느낌이 오시죠? 약간 나무색 같은 그런 고동색 컬러? 발색은 진짜 잘 돼요. 포인트로 들어가기에도 예쁜 컬러긴 한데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붉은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부어 보일 수 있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발색이 너무 확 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양 조절이 안 되는 거를 많이 주의하시면 예쁘게 메이크업 하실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이것은 레드. 이번엔 레드 컬러입니다. 오, 근데 이 레드는 차분하다고는 좀 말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컬러 자체는 굉장히 좀 예쁜 편이어서 볼터치로 사용해도 좋고 하지만 쉽게 선뜻 손이 <laughs> 가지는 않아요. 친절한 금자씨 같이 내 인생에 뭔가 비장한 그런 각오를 한 날 주변 사람들이 너 무슨 일 있냐? 하고 정확한 임팩트는 줄 것 같은 그러한 컬러입니다. 이것은 또다시 제가 러브하는 컬러입니다. 아, 진짜 이번에 왜 이렇게 잘 나왔어? <laughs> 자, 레드 컬러에 핑크 펄이 약간 들어있는 그러한 컬러의 느낌인데요. 핑크도 레드도 아닌 한 단어로 표현을 할 수 없는 굉장히 미묘하고 예쁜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일수록 많이 사용하면 정말 눈이 왕빵만하게 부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과 어느 부위에 사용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냥 포인트적으로 애교살만 바르던지 아니면 눈 앞부분만 바르던지 그런 식으로 해서 사용해주시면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가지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복잡 미묘한 아주 아름다운 컬러라는 거. 이번엔 약간 레드빛이 들어간 다크한 고동색 컬러예요. 발색은 진짜 짱이죠. 가을 팔레트 하면 하나쯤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특별한 거는 없고 포인트로 어디든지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냥 식상하지만 사용하기 좋은 컬러랄까요? 마지막 컬러는 핑크랑 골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다크한 포인트 컬러인데요. 골드 펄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고급진 느낌이 들고 그러면서도 핑크 펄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은 너무 이렇게 무서운 어두운 언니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컬러예요. 근데 어딘지 모르게 식상하죠? 네, 맞아요. 자주 본 듯한 그런 모든 팔레트에 포인트로 하나씩 들어가 있을 것 같은 컬러가 좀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도 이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일단은 발색은 진짜 너무 잘 돼요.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은 글리터 펄이 없어요. 쉬머한 펄감으로만 들어가 있어서 펄 덕후이신 분들은 분명히 아쉬움이 느껴질 것 같아요. 펄이 없으니까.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되게 아쉬운 점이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열심히 왔는데요. 그래도 아직 립이 남았어요, 여러분. <laughs> 볼륨업 틴트 이 네 가지 컬러인데요. 지금 이미 한 가지는 제가 발랐습니다. 어때요? 제가 바른 컬러는 09 Red with Lion이란 컬러인데요. 저는 되게 진한 빨간색인 줄 알았어요. 손등에다 이렇게 발색해볼 때 너무 진해가지고 우와, 이거 진짜 다크한 레드라서 엄청 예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한 것보다는 발색이 되게 은은하게 나와요. 세 번 더 발랐는데도 한 요 정도 발색?
아무래도 오일이 함유되어 있고 좀 글로스하게 발리는 타입이다 보니까 발색은 약간 약해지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06 핑크 오브 라이언 컬러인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모두 다 발림성이나 발색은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핑크가 올라오긴 하는데 지금 보시면 진하죠? 근데 막상 바르면 생각보다 좀 은은해져요. 글로스 타입이라서. 이 핑크 같은 경우는 데일리로 사용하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러한 컬러예요. 저는 사실 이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08 센치 무드 라이언이란 컬러인데 약간 갈색 느낌 나서 가을에 사용하면 너무 예쁘겠다 싶은 그런 가을 컬러인데요. 내 입술에 바르기엔 약간 지금 무서웠어, 나는. <laughs> 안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위험 돋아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손등에만 보여드릴게요. 와우, 분위기 작살이죠. 근데 이렇게 한 번만 바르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좀 레드 컬러나 이런 거랑 레이어드를 하던지 아니면 요것보다 톤 다운된 살구 같은 그런 컬러랑 함께 레이어드 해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분위기 작살인 언니들은 그냥 바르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레이어드해서 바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7 볼빨간 라이언인데요. 요건 제가 또 발라볼게요. 이렇게 다 지웠고요. 지금부터 발라볼게요. 나는 아까 이거 Red with 라이언이 제일 예쁜 것 같아가지고 바르고 시작했는데 이게 더 잘 <laughs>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완전 그렇게 빨간 레드는 아니고 약간 다홍빛이 돌아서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 피부를 조명 켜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좀 빨간 색깔 덕분에 이미지를 이렇게 딱 끌어주는 것 같아요. 원래는 저는 요거를 가장 추천하려고 했는데 바뀌었습니다. 볼빨간 라이언을 강추입니다. 이렇게 이번 라이언 컬렉션 다 봤는데요. 어떠세요? 나는 안 끝날 줄 알았어. 아라비안 나이트가 될 줄 알았는데 끝은 나네요. 아, 아쉽다. 제가 이렇게 좀 사심과 아니면 라이언 덕후로서 꼭 추천해드릴 제품을 한번 골라봤는데요. 저의 사심으로는 저는 이 제품을 꼭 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꼭 있어야 돼. 이건 강추야. 제가 다양한 헤어 제품 써봤는데요. 진짜 편하게 잘 돼요. 그리고 라이언 덕후라면 저는 이 두 개? 나는 진짜 이거 두 개는 여기 이렇게 달고 다니고 싶다. 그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인데요. 너무 아쉽죠? 무슨 제품 보여드리면 좋을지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로 따라라라락 달아주시면 제가 뚜루루루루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러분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다 사랑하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